한순간에 무너진 스타들 TOP 오. 일. 황수정. 필로폰 투약 혐의로 경찰 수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유부남과 동거했다는 의혹까지 단숨에 이미지가 무너졌고 방송과 광고 출연은 끊겼습니다. 이. 아이비. 섹시한 무대로 주목받던 아이비. 과거 연인이 금품을 요구하며 사생활을 폭로했고 여론은 냉정했습니다. 방송 출연은 급감했고 광고도 종료 전성기의 이미지가 무너졌습니다. 삼. 옥소리. 결혼 십 년 만에 남편이 법적 절차를 밟아 그녀의 부적절한 관계를 폭로했습니다. 해외에서 새 삶을 시작했지만 국내 활동 기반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사. 이수. 발라드의 왕 이수. 과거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가 공개되면서 방송과 예능 출연이 모두 금지됐습니다. 오. 정준영. 단체 채팅방 사건으로 불법 촬영과 성적 발언이 공개되며 방송과 음악 활동은 사실상 퇴출, 신뢰는 완전